속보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축구 경기에서 에프씨 스팅이 대승을 거두었습니다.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최근 스팅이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장준희, 류재환 선수를 필두로 한 중앙 미드필드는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고 수비에서는 권윤, 김선주 선수가 중심을 잘 잡고 있습니다. 기쁜 소식으로는 부상으로 휴식 중이던 정영록 선수가 오랜만에 복귀하여 뛰어난 활동량을 보였습니다. 오늘의 백미는 마지막 축구 경기에서 스팅이 풍운을 압도하며 사 대 일으로 이겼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오랜만에 서울에서 온 권경훈 선수의 활약과 정우종, 조경준, 조민세 골 및 열한 명의 선수들이 다양한 기량을 발휘하며 탁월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만 오기티도 있었습니다. 최성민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로 무실점 경기를 한 골 헌납하는 등 팀 내 최하 평점을 받았습니다. 이에 김승현 선수가 이런 굴욕적인 모습은 처음이다 며 좌중을 폭소케 했습니다. 경기가 끝난 후 선수들은 아침 식사를 하며 한 주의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. 다음 주에도 좋은 경기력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